안녕하세요. 저는 경인여자대학교 교무처장 이성은입니다. 경인여자대학교는 인천, 부천 지역 유일한 여자대학교로 기독교 정신에 입각하여 1992년 개교 이래 우수한 여성 전문 인재를 꾸준히 양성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학 구조개혁 평가에서 최우수 A등급, 전국 여자대학 중 유일한 특성화 전문대학 선정, NCS 거점센터 지정, 2013-14년에는 여자대학 중 취업률 2년 연속 1위, 간호교육 인증평가 대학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재학생의 75%가 국가장학금 지원을 받으며 8년째 등록금을 동결하여 학비 부담을 줄이고 해외 어학연수, 해외 봉사 참여 기회를 확대하는 등 학생 복지에도 힘쓰고 있는 점은 타 대학과의 큰 차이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 감동대학을 슬로건으로 섬김과 나눔의 대학으로 성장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식품영양과가 작년 면접 반영 비율이 20%에서 30%로 상승되었으며 금융서비스과의 명칭이 금융비즈니스과로 변경되었고 면접학과 중 금융비즈니스과, 사회복지과, 피부미용과가 정시 모집에서 면접이 없는 것으로 변경되었으니 수험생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은 25개 학과 중 12개 학과가 면접 또는 실기고사를 시행하고 있으며 면접 비율은 학과별로 최소 20%에서 60%까지 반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성적이 낮으면서 면접에 강점이 있다고 판단되는 학생은 면접 반영 학과에, 학생부 성적이 안정적인 학생은 면접 없이 성적만 반영하는 과에 지원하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면접학과가 많다 보니 면접 방식 및 예상 질문을 수험생들에게 미리 제공하여 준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니 미리 면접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면접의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면접은 수험생의 지식을 묻는 것이 아닌 인성과 학습 의지 등 기초 소양을 알고자 하는 것이므로 예상 질문에 대해 다른 학생과 차별화될 만한 1분 정도의 자기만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부모님이나 친구들과 다듬어가며 연습을 하여 응시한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시기별로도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에서 유불리학과를 판단하여 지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대표적으로 간호학과와 유아교육과는 수시 모집보다 정시 모집에서 인원을 많이 선발하기 때문에 정시 모집 지원이 상대적으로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고, 학과 지원 시 횟수에 상관없이 복수 지원이 가능하므로 다른 과, 같은 과, 주 야간도 동시 지원이 가능하므로 이런 제도를 활용한다면 합격 확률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인천, 부천 지역 6개 대학 평균 대비 등록금이 1인당 연간 50만 원이 저렴한 반면 장학금은 1인당 연간 40에서 50만 원 많은 것이 학생들에게는 큰 장점이랄 수 있겠습니다. 또한 매년 약 500여 명의 학생을 미국, 캐나다, 말레이시아, 필리핀, 중국으로 해외 어학연수, 글로벌 현장학습, 교환학생 파견 중이며 동학의 방학 때마다 동남아 8개국으로 해외 봉사를 시행하여 학생들에게 어학에 대한 동기부여와 글로벌 마인드를 형성시켜주고 있습니다. 아이벨레 헤어과, 스마트 미디어과, KWPPA 웨딩 플래너과 등 100% 취업 약정형 기업 브랜드 학과가 많은 것도 장점입니다. 그 밖에도 무료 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12개 과의 4년제 학사학위 과정을 개설하여 1인당 연간 200에서 250만 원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 것도 우리 대학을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는 큰 혜택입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의 교육과 취업을 위해 모든 교수가 전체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도교수 전담제를 실시하여 모든 학생들이 소외받지 않고 양질의 교육을 받고 졸업과 동시에 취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학생들의 아름다움과 건강을 위하여 신입생 전원을 대상으로 학내에서 인바디 측정을 무료로 시행해주고 있으며 교내에 있는 실내 수영장, 실내 골프장, 실내 볼링장과 헬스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점도 우리 대학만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본인의 꿈을 이룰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며 경인여대에서 다시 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